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세기의 대결이죠. Gz클랜의 구십년생 vs 구십일 년생 팀배틀 중계로 찾아뵌 깡이입니다. 바로 첫 경기부터 어, 우리 구십일 년생 대표 로엔 형님, 구십 년생 대표 로스트게임 형님이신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제트 밑줄 솔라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낭만 형님 어서요. 낭만 형님 같이 안 하십니까, 형님? 로맨. 자, 로맨 요 구십일 이렇게 쓰겠습니다. vs 테 로겜 구십 이렇게 요게 이렇게 쓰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형님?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판부터 카카랑 하겠습니다. 카카 다음 판에 대기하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 그 이름 한번 외쳐봅니다. 로맨. 자, 로맨 선수예요.
지제트 밑줄 메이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로엔 선수죠. 프로토스. 자, 이에 맞서는 다섯 시 위치하고 있는, 야, 거의 뭐, 이 선수는 뭐, 거의 뭐, 모든 선수와, 어, 웬만한, 어, 좀, 어, 라이벌 관계라고 좀 많이들, 어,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나는 오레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게임도 특히 이제 지금 상대하는 이 로엔 선수와 아주 채팅창부터 키보드부터 어, 실제 게임까지, 예, 아주 적으로서, 어, 주적이에요. 서로 간에. 어, 주적 싸움에서, 자, 과연 어떤 선수가 이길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자, 만나서도 똑같다는 속보가 들어왔네요. 아, 이 선수들 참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진짜 유치하네. 아, 아닙니다. 예. 자, 유치, 아, 아닙니다. 예, 이러면서 일단은 barrack 이후에 서플라이 다섯 시 쪽은 아무래도 barrack과 팩토리로 막아줄 요령이겠죠. 자, 이러면서 로맨 선수는, 자, 게이트 위에 가스까지 올려주면서, 자, 뭐, 코어 뭐 올려주겠죠, 추후에. 자, 우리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추천 한 번씩들 눌러주세요. 아, 근데 저는 로겜 선수를 보면 참 불운의 선수라고 많이 느껴져요. 예. 뭐 연습 게임이나 이런 거 보면 정말 저 제가 보는 경기에는 정말 잘하셨거든요. 특히 저그전. 그러나 뭐 이런 말씀드리기 죄송하지만 전 시즌 팀리그, 예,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반면에 어, 로겜 선수의 주적인, 어, 우리 로엔 선수는, 어, 얘기가 좀 다르죠.
나왔다 하면 승리, 나왔다 하면 팀의 승리를 이끌 수 있는 에이스 결정전의 승리. 아, 좀 달랐어요. 예. 서로 간에, 어, 좀 가, 가는 방향 자체는 조금 달랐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절대, 절대 제가 누구를 찬양하고 누구를 비난할 목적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냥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팩트만 가지고. 예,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일단은, 자, 코어 이후에, 자, 사업 돌려주면서 dragoon까지 찍어준 모습이죠. 자, 로겜 선수는 팩토리 이후에 뭐 바로 더블 가져갈 것 같아요. 예, 가스 조절하는 거 보니까 어, 바로 가져가 줄 것 같고. 자, 아이고, 뭐가 이렇게 진동이 자꾸 울리는데, 예, 잠시만요. 어. 자, 일단은 이러면서 로엔 선수는 어, 세 번째 pylon까지 지으면서, 야, 서로 간에 그냥 거의 안진만 싸움이네요. 예, 아예 정석적으로 시작을 해서 어, 뭐 어차피 내가 이기잖아, 약간 요런 마인드인 것 같거든요, 서로. 어, 저 아주 좋습니다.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정석적인 운영. 자, 오, 이십오 더블 대각이니까 투드라 더블로 한번 시작을 해주고 있는 로엔 선수예요. 조금 더 이십구 더블보다는 조금 더 째보겠다라는 그 생각의 로엔 선수고요. 자, 로겜 선수 역시 뭐, 음, 팩토리 완성 이후에 command를 바로 또 지어줬기 때문에, 야, 이 command 자체는 굉장히 빠를 수밖에 없고요. 자, 아무래도 프로토스의 넥서스보다 빠를 수밖에 없죠. 이러면서 자, 삼드라 찍고 로보틱스까지. 어, 자, 아, 자, 일단은 로보틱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로보틱스까지 자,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아무래도 로엔 선수의 테란전은 어, 뭐 로엔 선수의 테란전 가지고만 얘기를 하자면 참 내로라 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예, 정말 유명하죠, 로엔 선수. 도망자 토스로서 어, 테란전의 이해도가 굉장히 높은 선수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다음에 로겜 선수는 제가 사실 프로토스전은 많이 못 봤지만 저그전만 가지고 얘기를 하자면 어, 정말, 예, 뛰어납니다. 서로 간에 뛰어난 선수들끼리 어, 지금 자존심 매치가 열리는 거기 때문에 어, 요거는 예, 아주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우리 올레스 형님도 오늘 나오시는 부분입니까? 올레스 형님도 자, 자, 이러면서 일단은 앞마당 이후에 로보틱스 그리고 삼 게이트까지 올려주고 있는 로엔 선수예요. 아, 그렇습니까? 자, 아, 이거, 그니까 오늘의 이벤트전을 바탕으로, 예, 비제이 깡이는, 예, 백수기 때문에 언제든 시간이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런 재밌는 경기를 중계를 해야 하잖아요. 예, 요 오늘의 이벤트전을 바탕으로 좀 많은 이벤트가 열렸으면 좋겠어요. 뭐, 예를 들면 뭐 구이년생 대 구삼년생, 예, 뭐 저 끝까지 가서 구삼년생 대 공삼년생, 예, 프로덕 한 명 딱 나와가지고 구삼년생 올킬하고, 예, 음, 죄송합니다. 무리수였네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대각에서 앞마당 이후에 엔지니어링 베이까지 올리면서 터렛까지 하나씩 건설, 본진과 앞마당에 한, 한, 하나씩, 예, 지어주고 있고요. 자, 아이고, 이러면서 일단은, 자, 아직까지는 서로 굉장히 무난, 무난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직까지는 서로 굉장히 무난한 상황이고, 자, 이러면서, 어, 빠르게 좀 아둔을 올려주는 모습, 요거 좀 아비터를 가주면서 시작을 하겠다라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로엔 선수의 스타일상 아비터가 없는 테란전은 상상을 할 수가 없거든요. 자, 아비터를 통해서 또 그 아비터를 믿고 쭉쭉 멀티 쪽을 확장을 해주면서, 자, 테란이 나올 때 뭐 빈집을 노리고, 예, 뭐 여기 빈집을 노리고 막 약간 요런 형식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어, 로엔 선수에게 아비터가 없이는, 예, 테란전을 얘기할 수 없겠죠. 자, 그러면 로, 로겜 선수는, 어, 좀 아직까지는 좀 침착해요. 예. 뭐 무리해서 투팩에서 트리플을 먹다가 이 언덕으로 올라오는 길에 두드러 맞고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고, 예, 안전하게 사 팩토리 그리고 starport까지, armory와 starport까지 올리면서 추가적으로 빠른 업글로 시작을 하겠다라는 생각에 로겜 선수거든요. 어, 일단은 업그레이드 위주의 게임을 준비하고 있는 로겜 선수예요. 이러면서 vulture 두기, 지금 속업된 vulture가 두기가 출발을 하는데, 뭐 로엔 선수의 앞마당에 dragoon 숫자도, 예, 충분히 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로엔 선수 참 배제라는 걸 안 하네요. 이 선수는. 예, 보니까 배제라는 걸 안 해요. 어, 앞마당 쪽에도 dragoon 숫자가 꽤 있고, 자, 본진에 두 기씩 두면서 dropship 경로를 자, 차단시켜버리는 요런 플레이 좋고요. 이러면서 로겜 선수의 판단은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예, 마린으로 넥서스가 열두 시 쪽에 워프가 되는 거를 직접 봤기 때문에, 자, 이 본 것을 바탕으로 그냥 대놓고 여섯 시에 command를 짓겠다. 아주 보면서 맞춰가는 플레이가 굉장해요. 음.
아, 이러면서 일단은 사 팩토리에서 업그레이드 꾸준히 돌아가고 있고, 병력들 꾸준히 생산되고 있고요. 자, 로엔 선수는, 어, 자, 근데 로엔 선수가, 야, 왜 굳이, 예, 어, 이게, 이게 무슨 플레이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아무래도 마인 제거를 위해 zealot 던지는 것 같은데, 왜 굳이 이렇게 할까요? 예, observer, robotics observatory가 올라갔는데, 왜 observer를 뽑지 않고, 어, 왜, 어, 지금 zealot을 이렇게, 예, 쓰는지, 조금 이해는 안 가는데, 지금 게다가 이거 시야를 놓쳐서, 예, 지금 테란이 열두 시까지 올라와 버렸거든요? 어, 로엔 선수의 좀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 플레이였어요, 방금. 야, 이렇게 돼서 열두 시가 만약에 날아가게 된다면, 저, 날아가게 되고 테란이 여섯 시를 건설할 수만 있다라면 상황이 한순간에, 어, 좀 큰일 날 수 있거든요? 어, 로엔 선수 방금의 이런, 어, 움직임은 조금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구십일 년생의 대표답지 않은 행동이었어요. 어, 지렸다기 어서오고, 어, 지렸다기 방 파고 기다리고 있어. 어, 혼내주러 갈게. 아, 음, 죄송합니다. 자, 자, 여러분들, 아, 열두 시 넥서스 되게 이렇게 너무 무난하게 지금, 예, 무난하게 지금, 어, 넥서스가 날라갔고, 이러면서 일단은 starport와 뭐 facility까지 추가로 올라가면서 이제는 여섯 시 쪽의 command를 로겜 선수도 어, 슬슬 지어줄 필요는 있어요. 예. 뒤끝 오친다고? 내가 진짜로 파라고 하겠냐? 어, <clears throat> 어, 자, 이러면서, 자, 웃어 넘기자는 거지. 자, 이러면서 일단은 탱크와, 자, vulture들이 일단은 이 병력들이 고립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냐? 로엔 선수는, 어, 테란이 이 병력들을 엄호하기 위해 추가 병력이 올라오기 전에, 자, 병력들 차단할 수 있는 곳에 병, 본인의 병력들을 놔두면서 추가 병력과 함께 이 열두 시 병력들을 어떻게든 제거해야 됩니다.
지려따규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 어떻게든 제거를 해야 돼요. 자, 어떻게든 제거를 해야 되고, 자, 일단 아비터가 한 기 나왔기 때문에 이 아비터를 통해서 조금 이득을 볼 수 있는 움직임을 취해줘야 되겠고, 이러면서 로겜 선수는, 자, 여섯 시 쪽에 command, 지어지고 있고, 자, 아, observing 좀 잘 좀 하세요. 블루 끝났다고 개 빠졌네 라고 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예, 음, 예, 음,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여섯 시 이후에 육 팩토리까지 올려주면서 자, vessel 지금 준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아, 이러면서 그렇죠. 열두 시 쪽에 이 병력을 무조건 잡아내야 돼요. 예, 테란의 덩어리가 줄어들어야만 본인이 추가적으로 다시 멀티를 먹음에 있어서 어, 수월해질 수 있고, 어, 테란이 다시 한번 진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늦춰지기 때문에 어, 이런 움직임들은 좋았고, 자, 이러면서 로겜 선수는 아비터를 받기 때문에 슬슬 리콜에 대한 대비도 좀 하면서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일단은 팩토리 숫자 자체는 일곱 개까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자, 로엔 선수는 자, 아홉 시 쪽에 캐논 두 개 지으면서 아홉 시 멀티를 준비하고 있는데, 자, 요런 vulture 움직임들은 어, 놓쳐선 안 돼요, 로엔 선수. 어, 놓쳐선 안 되고, 이러면서 열두 시와 아홉 시를 동시에 가져가주는, 혹은 열두 시와 뭐 한 시 앞마당, 혹은 또 한 시 static, 뭐, 암튼 넥서스가 지금은 두 개 정도가 올라, 동시에 올라가줘야 되거든요. 어, 지금 열두 시 하나 복구하는 걸로는 부족해요. 왜냐? 지금 로겜 선수는 어, 열두 시를, 로엔 선수의 열두 시를 밀어내면서 여섯 시 멀티를 완성을 시켰기 때문에, 아, 이거는 열두 시 하나를 복구시킨다고 해서 이 게임이 유리해질 수는 없거든요, 로엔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아홉 시 쪽에 probe 갖다 놓고 넥서스 워프 준비하는 건 좋고요. 예, 그렇죠. 완전 이론의 깡이에요, 그냥. 예. 그냥 제가 하란 대로 하면 게임이 이겨 있는 거예요. 예. 거의 뭐 이론의 깡이죠.
지제트 빌림 추천 감사합니다.
아, 우리 비령님, 그리고 어메이징 형님 어서오세요. 추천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게이트 숫자는 현재 칠 게이트까지 올라가 있고요. 이러면서 투 스타. 야, 아직 쓰리 가스를 안 먹는데도 불구하고 투 스타를 빠르게 가요.
지제트 밑줄 어메이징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 선수는, 그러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 아비터 없이는 이 선수를 논할 수가 없어요. 예, 그 정도로 지금 투가스에서 투스타를 벌써 간다라는 건 굉장히, 예, 아비터에 좀 치중을 하겠다라는 얘기일 것 같고, 자, 이러면서 열두 시 쪽에, 어, 멀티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자, probe 바로 활성화 시켜주면 될 것 같고, 이러면서 게이트, 게이트 숫자도 빨리 늘려줘야죠. 예, 지금 팩토리 숫자가 아홉 개거든요, 이제. 어, 테란의 팩토리가 아홉 개가 늘어났다라는 건 인구수 이백이 차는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라는 얘기고, 지금 인구수 자체도 로겜 선수가 사십 정도 많아요. 자, 지금 이거 이엠피까지, 아, 아비터 풀마나였는데 첫 아비터 이렇게 허무하게 이엠피까지 맞아버리면, 야, 이거 사실상 게임이 힘들어질 수 있거든. 지금은 로엔 선수 probe 숫자가 좀 적다고 해서, 예, probe 숫자가 적으면 멀티 쪽에 probe를 좀 덜 보내더라도, 예, 지금 probe 찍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 병력 위주로 찍을 때지, 어, probe 위주로 지금 찍다가, 이 지금 테란 거의 이백이에요, 이제. 예, 지금 테란이 인구수 자체도 삼십이나 앞서고 있고, 아, 업글 자체는 테란이 공이업. 자, 프로토스의 로엔 선수 역시 공이업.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vessel 세 기까지 있는데, 자, 이엠피 안 맞추나요? 자, 마나 충분히인데, 자, 일단 싸움 들어갔어요. 아, 근데 이거 지금 싸움이 안 돼요. 인구수 자체가 테란이 너무, 아, 자, 지금, 예. 꺼져라는, 자, 멘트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지금. 예, 역시, 야, 그니까, 이런 게, 이런 대결은 형님들 구십년생 vs 구십일년생으로 하지 마시고 인성 대전으로 좀 해주세요. 예, 야, 인성이, 예, 합격이십니다. 우리 로겜 선수. 예, 인성이 합격이에요. 이 정도면. 야, 이 정도면 인성 합격이고, 자, 이러면서 아홉 시 날아가는 건 시간 문제인데, 지금은 도망자 토스하다가 본인의 본진이 날아갈 수 있는데, 일단은, 예, 병력을 한번 돌렸어요. 로엔 선수. 자, 지금 넥서스 자체는 아홉 시 너무 순식간에 깨졌고, 자, 프로토스가 병력을 한번 돌리는데, 이거 그냥 시즈, 예, 박아두면 되고요. 아, 지금 탱크 숫자도 꽤 있어서, 아, 이 병력 자체는 들어가는 게 흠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어, 근데 이 임즈모드는, 아, 예, 아까 그 stasis 걸렸던 임즈모드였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겜 선수 다시 한번 이백이고, 아, 로엔 선수 백이십이에요. 이제서야 백이십이기 때문에, 야, 첫 번째 경기 이거 구십년생 대표이신 로겜 선수가 가져갈 것 같은데요. 자, 이엠피 다시 한번 아비터 두 기 다 맞았고요. 아, 이렇게 되면 이 싸움에서 역시 로겜 선수가 잡아낼 것 같은데요. 자, 로엔 선수의 특징은 아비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아비터가 지금 stasis를 제대로 쓴 게 한 번밖에 없고요. 자, 이거 stasis라도 쓰고 빠져야죠. 쓰고. 그렇죠. 예, 쓰고 빠져야 되고. 자, 로겜 선수는, 야, 진출한 병력 중에 남아있는 병력만큼 병력이 나와 있어요. 예, 더 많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자, 이러면서 일단은 뭐 팩토리 구 팩에서 쭉쭉 돌아가면서, 자, armory는 근데, 어, one armory로 계속 하시네요. 예, one armory 공이업에서 지금 멈춰있고, 자, 일단은 이러면서 뭐 로엔 선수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열두 시까지 날아가면, 야, 할 수 있는 게 없어지거든요. 야, <clears throat> 야, 지금 첫 번째 세트 순조롭게 구십년생의 구십년생 대표 선수인 우리 로겜 선수가 잡아갈 것 같은데요. 자, 야, 지금 이렇게 되면은, 예, 뭐 감히 말씀드립니다만은 구십일 년생 대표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어, 어느 정도의 위기는 맞지 않았을까, 맞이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그리고 그만큼 로엔 선수의 비중이 어느 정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제가 구십일 년생 형님들 이제 명단을 잘 몰라가지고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로엔 선수는, 어, 어딜 가나 비중이 좀 있는 선수라서, 예, 이렇게 첫 판부터 지게 된다면, 어, 위기가 좀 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로엔 선수 뭐 끝까지 열심히 합니다만은 이제 상대가 안 되죠. 인, 프로토스 대 테란전에서 테란이 인구수 팔십을 앞서고 있는 상황. 이엠피 다시 한번 맞았고요. 나와있는 병력 뭐 굳이 제거할 필요도 없이 그냥 본진으로 올라갈 생각인 것 같고, 자, 로엔 선수는, 아, 자, 시역기억. 자, 그러니까 나가의 다른 의미죠. 어, 숙, 시역기억. 자, 나가의 다른 의미로 지금 채팅을 치신 거예요. 예, 지금, 자, 이러면서 일단은, 자, 일단은 탱크 숫자 네 기. 아, 근데 뭐 방송이어도 이건 뭐, 어, 이벤트전이고, 어, 길드원끼리만 있는 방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경기 끝나면서 첫 번째 경기 구십년생 형님들이 가져갑니다.